어, 하나, 하나 무너진다. 우상이, 아, 거상 못 지르면 그냥 우상이 무너지는 건가 봐. 그냥 두 개 같은 건가 봐. 자동적으로 그냥 무너지는 건가 봐. 야, 그럼 너무 쉬운데? 거상 이제 일곱 개만 더 하면 끝나는 거야? 게임? 뭐야, 이 게임. 오늘 켜낭 각인데, 이거? 에, 벌써 팔분의 일 깼어? 자, 다음 거상도 뭐 칼로 계속 비추다 보면은 알려주겠죠, 길은. 어, 하긴 나 다크소울도 깨, 깨는 그런 사람인데 완다 거상 정도야 뭐 충분히 깨죠, 켜낭으로. 아, 이거 조작감만 좀 좋았으면. 어, 깜짝이야. 야, 왜 안 타지냐? 어. 아, 근데 이게 진짜로 뭔가 프레임 때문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뭔가 시야라든지 그 조작감이 약간 이상해요. 이것과 비슷한 비석을 발견하거든 그 앞에서 기원을 드려라. 아, 저게 힐링 포인트군요, 비석이. 아, 그래요. 아니, 근데 맞잖아. 팔분의 일 깬 건 맞잖아. 우상은 총 여덟 개니까요. 그거는 맞지 않습니까? 팔분의 일 깬 거는? 일단 비춰봐야지. 자, 어디냐? 나 멈추고 해야 될 것 같아. 자, 이쪽. 저 길 따라가면 되나 본데? 그냥? 어, 가자고. 뭐 갑자기 다리가 무너진다거나 그런 이벤트만 없었으면 좋겠는데. 아, 좀 똑바로, 야, 똑바로 좀 가. 술 취했어요? 왜 이래, 악으로. 똑바로 좀 가. 아! 뭐야, 뭐야, 이번에 또 뭐야. 벌써 설마 거상 하나 또 나오는 거 아니야? 거상이 있을 만한 크기의 구역인데, 여기? 벌써? 어? 어? 뭐야? 여기잖아. 이 아랜데? 어, 진짠가봐. 일로 내려가면 될 것 같아. 너무 빠르잖아.
자, 두 번째 거상 벌써 등장할 각입니다. 이 게임은 삼십 분 클리어 각입니까? 어떻게 된 거죠? 이거 게임은 나 사분의 일 깬 거 아니야? 뭐 마지막 마무리가 더 있긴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그래, 거상 여덟 마리 무찔러서 소녀를 살린다는 게 분명히 목적의 전부일 테니까. 자, 여기 있을 것 같은데요. 잠깐 멈추고. 자, 어? 뭐야, 갑자기 사라졌어 빛이. 어떻게 된 거야? 이쪽 벽 아래쪽에서 분명히 빛이 왔는데 이쯤이지 않을까? 아, 멈춰 멈춰. 아, 제발 멈춰줘. 아니 뭐야, 갑자기 사라진 거 목미? 아, 나, 나 말 타는 게 더 불편한 것 같아. 내려야겠어. 아, 난 말 못하겠어. 너무 불편해 말. 안 그래도 지금 조작 불편한데. 아, 올라가라고 제발. 자, 분명히 분명히 뭐지, 여기 어몽길에서 올라가야 되나? 설마? 어떻게 된 거지? 올라가 올라가. 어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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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몽. 아, 스카이림처럼 안 되나? 아, 미끄러진다. 어, 빛 나온다 빛 나온다. 드디어 나온다. 어디야 어디야. 무슨, 야, 와이파이 찾는 거 같네. 여기야 여기야. 여기를 뚫어야 돼. 여기야. 여기서 직진을 바로 쭉 해서, 그렇지. 어, 여기야. 이쪽이야. 이 돌 아니야. 자, 여기 여기를 들어가야 돼. 어딘가 동굴 군형이 있다든가 그런 게 아닐까? 귀신같이 막혀있네. 어, 나오네 이제. 자, 정확히 길을 좀 보여주세요. 그렇군요 그렇군요 그렇군요. 이쪽이군요. 자, 뚫고 나갑시다 이쪽으로. 뭐야? 어? 그렇지.
아, 너무 빠른 거 아니야? 벌써, 벌써 두 번째 거상이야. 뭐야, 이 게임 보스전만 하는 건가? 끝난 지 얼마 됐다고 갑자기 또 한 마리. 이번엔 공룡이군요. 자, 약점을 찾아봅시다. 시스템은 동일하겠죠. 또 아킬레스건이냐 설마? 어디야? 선생님 잠시만요. 검문 좀 있겠습니다. 꼬리 같은 느낌도 들고요. 여기선 안 보이는 것 같네요. 아, 리얼 거상만 잡는 게임이에요 이 게임? 아, 리얼로? 아이 뭐야. 어이 깜짝이야. 야! 아, 제발 가만히 있어. 아, 특수공격인 줄 알았잖아. 발밑이 초란데? 설마 저희가 약점인가? 그런가 보다. 아, 그런가 보다. 지금 발밑을 계속 보여주는 게. 잠깐만, 발 좀 들어주세요. 코끼리인가? 어? 뭐지? 항문이 약점인가? 꼬리 끝. 아, 일단 타고 올라가야 될 것 같아. 아직은 안 보이는 것 같아. 자, 봐봐, 봐봐. 아, 좀 가만히 있어봐. 보여줘. 아이씨, 타고 올라가자. 어, 발밑에 맞아. 발밑 빨개졌어. 발 들으면 바로 찔러야겠다. 야, 야, 들어봐. 아씨, 아! 야, 발밑을 어떻게 찌르지? 화살로 찔러야 되나? 자, 틈새를 노립니다. 지금! 아, 까비. 아, 아하하. 야, 하나만 노리자. 괜히 욕심내면 안 돼요. 하나만. 발밑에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삐리. 근데 이러면은 내가 뒤져. 어, 이러면 내가 뒤지고. 얘도 타고 갈 수 있나? 아, 얘는 못한다. 얘는 그냥 발밑 찔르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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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이러면 꼬리를 타고 올라갈 수 있는 거겠지. 그럼. 아! 아! 안 되잖아. 뭐야? 아니, 다리를 타고 올라가는 건가? 아니, 안 되잖아. 아니, 뭐야? 선생님? 아유, 잠깐만. 아, 다리 네 개를 다 무너뜨리는 건가? 아, 아, 이거 안 돼. 이건 안 돼. 자, 요런 식으로 그냥 계속 무너뜨리다 보면은 뭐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한 번 더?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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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야오님 안녕하세요. 그냥 이거 반복하면 되는 거 아니야? 쉬운데? 아, 근데 얘는 안 타져요. 얘는 안 타져. 봐봐. 얘는 안 타져. 저도 타고 올라가면 보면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얘는 탈 수가 없어요. 어, 못 타다니까? 이상해 약간. 분명히 저도 타고 올라가는 것 같긴 하거든요? 아, 근데 꼬리 쪽 털도 안 타지는데 타고 올라가는 게 맞는 건가? 잠깐만, 일단 넘어뜨려야지 뭘 할 수 있으니까. 아, 에임 개 힘드네. 오케이. 자, 넘어졌죠? 넘어지면은 이런 데 탈 수 있나? 안 되고. 아! 아, 여기 털이야? 아, 몰랐지. 아, 여기 털이구나. 아, 아, 얘 털이 있었구나. 아, 여기 털이야? 아, 못 봤네. 일단 날, 잠깐만, 일단 쉬고, 잠깐만. 날뛰기 전에 약점을 한번 봐야 돼. 아, 진짜. 올라가. 어, 진짜 힘들다, 게임이. 아, 여기서는 볼 수가 없잖아. 어, 이거 어디로 타고 올라갈 수 있는 데가 있으려나? 일단 대가리 쪽이 약점인 건 확실하니까 대가리 쪽으로 올라가고 싶은데 뒤로 척추 타고 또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아, 아, 좀 옆으로 가봐, 옆으로. 아, 옆으로 가라고, 멍청아, 옆으로. 어. 어, 걔 멍청이 주인공이. 그래, 일로 올라가. 뭐해, 병신아! 아, 병신아! 아니, 뭐야, 이거 힘, 힘 떨어지면 떨어져? 아, 아, 게임 너무 리얼하게 만들었어, 이 게임. 됐다. 보이면 해야지, 이제. 아, 앞다리구나. 아, 헷갈렸다. 오케이. 여기 앞다리구나. 악으로 위험해.
아니 얘가 존나 못 올라가. 진짜로. 심각해. 심각하게 못 올라가. 자, 리얼 한국 그냥 운동 헬스 좀 다니는 애도 얘보단 잘 올라갈 것 같아. 좀 쉬다가 잡으면서 쉬고, 흔들 때는 잡아야 돼. 이거를 이 위로는 안 올라가지거든요. 아, 점프키를 오래 눌러야 돼요? 아! 아! 아, 그렇군. 아, 병. 이거는 패드 문제입니다. 아, 좀 죽이자. 죽여. 오래 누르고 한 방에. 아, 되는구나. 빨리 척추로 올라가야 돼. 척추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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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서 쉴 수 없나? 여기서? 여기, 여기, 여기 쉴만하지? 그렇지. 악력 회복하고 떨어지기 전에 잡고. 자, 꼬리뼈 쪽 분명히 약점. 아니, 이 게임, 아, 나 쌍놈의. 아, 제발. 아, 제발. 아니, 이 게임 진짜. 아, 진짜. 아니, 글로 왜 뛰어요 도대체? 리메이크 어떻게 하신 거예요? 아니, 병신아, 올라가라고 병신아. 아니, 이 게임 미친 거야. 아, 잠깐만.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아니, 그걸 왜 못 올라가? 아니, 올라가라고. 아니, 왜 그걸 못 올라가? 형, 형신이야 진짜? 아니, 자, 어이가 없네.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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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측으로. 여기에 막혀있어서 못 가요, 제가 볼 때. 그렇죠. 그래서 우측으로 가서 쉬어야 돼. 그렇지. 악력 채우고. 그럴 필요 없지. 여기 잡고 찔러! 그렇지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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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드디어 됐다. 아, 이거 하나 못해가지고 내가. 이 새끼 진짜. 넌 뒤졌어 이제. 넌 뒤졌어. 넌 이제 용서 못해 나. 그러니까 악력 채우고 올게요. 잠깐만. 형, 악력 채우고 올게요.
안돼, 안돼, 안되지, 안되지, 안되지. 그래, 여기, 여기, 어, 쉬어. 어, 여기서 좀 뒹굴면서 쉬자. 악력 채워야지. 어, 어, 잡어! 어, 됐어. 안정, 안정적. 악력 채우고 갑니다, 갑니다. 아, 선생님. 잡고, 잡고, 잡어! 어, 잡어, 잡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찌르자, 찌르자, 찌르자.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어, 됐다. 찔러, 찔러, 찔러 이제. 오케이. 계속, 계속, 계속. 여기서 끝내야 돼. 여기서 끝내야 돼, 이번 턴에. 악력, 악력. 아, 쉬어야겠다. 쉬어야 된다. 아, 이거 쉬어야 된다. 이거 쉬어야 된다. 오케이. 와, 너무 처절하다, 게임이 진짜. 오케이. 어, 뭐야, 여기 끝났어? 아, 이제 머리로 가야 되는 건가? 그런가 보다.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자, 이제, 이제, 이제 대가리 갑니다. 여기 뼈 탈 수 있을 거예요. 아, 안 되는군요. 이런. 여기를 타고 올라가야겠네. 어. 그렇지. 아, 좋아, 좋아. 순조로워. 잡아! 어, 안 돼. 응, 안 돼. 이제 이 게임 대충 알았어. 어, 어떻게 하지 알았어? 됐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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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됐다. 끝났다. 어, 내수 터졌다. 끝났다, 이제. 아유, 그만하세요, 선생님. 선생님. 어. 좋았어. 아, 여기는 악력이 그렇게 막 많이 안 다네. 왜냐면 서 있을 수 있거든, 충분히. 아이고. 자, 지금이죠? 찌르고. 야, 찌를 때마다 발악하는구나. 서세요. 찌르게 쓰세요. 나를 괴롭혔어, 그동안. 어? 그동안 나 힘들게 했어, 너. 와, 얘 때문에 이 게임 접을 뻔했다. 오케이. 여기서 악력 다시 채워주고. 잡고.
생각보다 안 죽네. 근데 죽을만한데 슬슬. 첫 번째 거상은 금방 가셨는데 얘는 맷집이 좀 세네. 아, 너무 오래 흔들거리잖아 머리. 악력 부족해요. 그만하세요. 어, 내수 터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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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단 다음 턴이 끝나겠습니다. 자, 잠잠해지면 악력 다 채워주고 갑시다. 아, 진짜 적당히 흔들어요. 적당히. 찔러! 찔러! 죽여! 죽여! 뇌 부셔! 부셔! 아, 아 너무 힘들어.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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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위험해, 위험해. 아. 아니, 이렇게 안 죽어. 좀 죽어. 피가 달긴 다나, 지금? 달긴 다네. 아마 맷집이 셀 뿐이야? 소라서? 아니, 인간적으로 너무 흔들거리신다. 적당히 해주셔도 되는데. 흔들 때는 이게 못 찔러요. 찌를 수가 없어가지고. 지금이죠? 어. 아니, 이 정도 뇌수 터졌으면 그냥 죽으셔도 될 것 같은데. 흔들 기량이 남아있으신 게 신기하네. 아, 좀 적당히. 칼 업그레이드 이런 거 없나? 아우, 이거 히오스 한 판 할 때까지 안 죽을 것 같은데? 어. 히오스 한 판 할 때까지 안 죽을 것 같아요, 리얼. 발버둥 너무 심하게 치시는데? 자, 방금 칼이 제대로 안 들어간 것 같아. 근데 힘줘서 찔러야 되나봐. 좀 죽으라고 좀. 그렇지.
아, 힘들다 게임. 리얼, 리얼 플레이어 체력 깎아먹는다 게임이. 아, 또 죽어요 나? 왜 맨날 내가 죽일 때마다 내가 죽어야 돼? 어. 자, 두 번째 소도 죽였습니다. 어, 이리저리 고난이 좀 많았지만 결국 클리어했습니다. 다행히도. 네, 이런 식으로 다 거상 못 지르는 거구나. 그냥 보스 공략하는 느낌이네. 한마디로. 얼마나 빠르고 잘 공략을 하냐가 이 게임의 핵심인 것 같은데 난 그런 걸 잘 못하는데 큰일 났네. 방금 소환 거 보면은 내가 볼 때 점점 난이도가 올라간다고 치면은 한 네 번째부터 극암으로 치달을 것 같은데. 자, 어쨌든 두 번째 소도 무찔렀으니까요.